I am drinking coffee. 커피를 마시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be동사와 ing를 결합하게 되면 뭔가를 하고 있어, 하고 있는 중이야 라는 표현이 되죠. 그런데 이 표현이 이 뜻 외에도 다른 뜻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나 이번 주말에 친구들과 만날 거야. 미래에 대한 계획, 예정을 말할 때도 be ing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 저랑 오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할 말은 하는 영어, 할말하영의 기현쌤입니다. Be동사 플러스 동사에 ing를 붙인 형태, 우리가 보통 진행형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뭐뭐를 하고 있는 중이다, 뭐뭐를 하고 있는 중이야, 중이었어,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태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죠. 그런데 제가 intro에서 말씀드렸듯이 미래의 계획이나 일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경우에는 반드시 미래를 나타내는 시간 표현을 같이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tomorrow, 내일, tonight, 오늘 밤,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next week, 다음 주에, this summer, 이번 여름에, this Wednesday, 이번 주 수요일에, 이런 식으로 미래의 시간을 직접적으로 나타내는 말을 해주고 나서 여기에 같이 be ing 형태를 결합을 해주시게 되면 이때는 하고 있는 중이야 라는 의미가 아니라 할 거야 라는 미래에 대한 예정 그리고 계획을 나타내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살펴봤던 나는 이번 주말에 친구들을 만날 거야, 나는 이번 주말에 친구들과 만날 거야, 이 문장에서요, I am meeting 이렇게 나갔을 때 I am meeting with my friends, 친구들과 만나고 있는 중이야 라는 뜻이 되죠. I'm meeting with my friends. 근데 여기에다가 이번 주말에 라는 this weekend, this weekend 이 말을 붙여주게 되면 I'm meeting with my friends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친구들 만날 거야, 만날 예정이야 라는 뜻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미래를 나타내는 시간과 be ing를 같이 써줬을 때는 뭐뭐를 할 예정이다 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길 바랄게요. I'm meeting with my friends this weekend. 자, 입을 열고 speaking 해볼게요. 네, 그러면 여섯 개의 문장을 더 살펴보면서 이렇게 be ing로 미래 표현하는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내일 친구들과 축구를 할 거야. 그는 내일 친구들과 축구를 할 거야. 내일이라는 미래 시간이 제시가 되었고요. 축구를 하다라는 표현은 play soccer, play soccer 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걸 be ing 형태로 변형을 해서 먼저 speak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s playing soccer with his friends tomorrow. He's playing soccer with his friends tomorrow. 주어가 he니까요. He에 맞는 비동사 He is playing soccer with his friends. 친구들과 함께 축구를 한, 할 예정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미래 시간을 나타내는 tomorrow 붙여서 He's playing soccer with his friends tomorrow. 다시 한번 speaking 해볼게요. 그는 금요일에 컨퍼런스에서 발표를 할 거야. 그는 금요일에 컨퍼런스에서 발표를 할 거야. 금요일이라는 미래 시간이 등장을 했고요. 발표를 하다라는 표현을 활용해서 미래에 대한 계획, 일정, 예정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표를 하다라는 표현은요. Give a presentation, give a presentation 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먼저 speaking 한번 해보실게요. He's giving a presentation at the conference on Friday. He's giving a presentation at the conference on Friday. 그가 발표를 하는 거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비동사는 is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he is giving a presentation. He is giving a presentation. 그는 발표를 할 거야. 어디에서? At the conference. At the conference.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금요일에 할 때는 전치사 on을 사용하셔서 on Friday 하시면 됩니다. 이 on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At Friday, in Friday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요일 앞에는 on을 쓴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on Friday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He is giving a presentation at the conference on Friday. 다시 한번 speaking 해볼게요. 나는 이번 여름에 바닷가로 여행을 갈 거야. 나는 이번 여름에 바닷가로 여행을 갈 거야. 이번에는 미래의 시간이 이번 여름이 등장을 했고요. 여행을 갈 거야니까 여행 가다라는 travel 이라는 동사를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speaking 해보실게요. I'm traveling to the beach this summer. I'm traveling to the beach this summer. 어디로 여행을 가다라고 할 때는 travel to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travel to the beach, 바닷가로 여행을 갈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이거를 be ing 형태로 활용을 하게 되면은 I'm traveling, I'm traveling to the beach 이렇게 되겠죠. I'm traveling to the beach this summer. This summer. 이번 여름에 갈 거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I'm traveling to the beach this summer. 다시 한번 speaking 해볼게요.
그녀는 내일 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할 거야. 그녀는 내일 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할 거야. 내일이라는 미래 시간이 제시가 되어 있고요. 자원봉사를 하다라는 동사는 volunteer, volunteer 이라는 동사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Volunteer. 먼저 speaking 해보실게요. She's volunteering at the hospital tomorrow. She's volunteering at the hospital tomorrow. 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하다 이렇게 되니까 volunteer at the hospital, at the hospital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녀이니까 she에 맞는 비동사인 is를 활용을 해서 she is volunteering ing 형태 써주시고 at the hospital, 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할 거다. 언제? Tomorrow, 내일 할 거다. She's volunteering at the hospital tomorrow. 다시 한번 speaking 해볼게요. 그들은 다음 주에 워크샵에 참석할 거야. 그들은 다음 주에 워크샵에 참석할 거야. 미래 시간은 다음 주가 제시가 되어 있고요. 워크샵에 참석하다 라고 할 때는요, attend a workshop, attend a workshop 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peaking 먼저 해보실게요. They are attending a workshop next week. They are attending a workshop next week. 주어가 they죠. 그래서 they에 맞는 비동사인 are 사용을 해서 they are attending a workshop. A workshop 언제? Next week. 다음 주에. They are attending a workshop next week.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attend 뒤에 to를 붙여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Attend to the meeting, attend to the conference, attend to the workshop 이런 식으로. 근데 attend는요, 동사 자체가 뭐뭐에 참석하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어디 부분만 딱 붙여주시면 되시고 to를 따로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대로 이제 우리가 go라는 동사를 활용을 할 때는 go는 그냥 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라는 뜻이 동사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to를 따로 사용을 해서 go to 이렇게 쓰는 거예요. Attend는 to를 쓰지 않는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다만 이제 attend to로 쓰는 형태가 있는데 그때는 이렇게 참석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뭔가를 좀 돌보고 뭔가에 관심을 기울이다 라는 의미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상관이 없고요. 뭔가에 참석하다, 어디에 참석하다 라고 할 때는 그냥 attend, 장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They are attending a workshop next week. 다시 한번 speaking 해볼게요.
나는 이번 주 토요일에 콘서트에 갈 거야. 나는 이번 주 토요일에 콘서트에 갈 거야. 미래 시간은 이번 주 토요일 등장했고요. 콘서트에 가다 어렵지 않아요. Go to a concert, go to a concert 해주시면 되겠죠. Be, ing 결합해서 먼저 speaking 해보시겠습니다. I'm going to a concert this Saturday. I'm going to a concert this Saturday. I, 나가 주어이기 때문에 I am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I am going to a concert 이번 주 토요일 this Saturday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문장 자체는 되게 쉬운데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분명히 be going to는 뭐뭐 할 예정이야 라고 배우셨고 그렇게 알고 쓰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아니 그러면 이 경우에는 be going to 뒤에 왜 동사가 안 오고 갑자기 콘서트가 왔느냐 이렇게 의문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be going to에서 그 go는요, 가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뭔가를 할 예정이다 라는 뜻으로만 사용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그 be going to의 형태가 아니고요. 가다라는 동사인 go에다가 be ing 형태가 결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be going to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형태다. 우리가 앞선 예문들에서는 be 뒤에다가 그냥 오는 동사들 ing를 붙여서 활용을 했었죠. He is giving a presentation, 여기서 give를 붙였었고 이런 식으로 그냥 동사에다 ing를 붙인 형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be going to와는 관련이 없으니까 혼동하지 마시고요. 다만 나타내는 뜻은 지금 같죠. 뭐뭐를 할 예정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I'm going to a concert this Saturday. 다시 한번 speaking 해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be ing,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뭐를 하고 있다라는 진행형의 의미 외에도 뭐뭐를 할 것이다라는 미래에 대한 예정을 나타낼 때도 쓸 수 있다라는 이 표현을 활용을 하고 연습을 해봤습니다. I usually make my YouTube videos on weekends, of course including weekdays. I'm doing the same thing this weekend too. 제가 보통 유튜브 비디오를 뭐 주중이고 주말이고 구분 없이 계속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말에도 똑같이 그렇게 할 거야, 할 거예요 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 할 말을 영어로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유용한 학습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